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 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선포하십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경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한 감옥 안에 두 명의 죄수가 있었습니다. 이 감옥에서는 외부 세계를 볼 수 있는, 즉 바깥 세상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머리조차 내밀 수 없는 아주 작은 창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 작은 창문을 통해서 바깥 세계를 보았습니다. 한 사람은 한낮에 그 태양을 보고 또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보고 봄이면 활짝 피는 그 갖가지 꽃을 보고 초여름의 신록과 그 가을의 단풍과 그 겨울의 눈꽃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날마다 날마다 가족에게 편지도 적었습니다. 이 사람은 비현실적인 몽상가라고 동료들에게 놀림을 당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어땠을까요? 다른 한 사람은 같은 창문으로 항상 감시등이 켜져 있는지 아닌지 혹은 무장 경비원이 지키는 그 철책과 그 비온 후에 그 진흙탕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을 범죄로 유혹한 그 사회의 공정치 못함에 분개하면서 자신을 처벌한 경찰관과 검사와 판사를 향한 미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출옥의 날이 왔습니다. 한 사람은 가족이 직접 맞이하러 왔습니다. 이 사람은 평소에 몽상가로 소문이 나 있었기 때문에 다시 범죄를 하고자 찾아오는 그 어떤 유혹의 손길도 없었습니다. 즉, 새 삶이, 새로운 삶이 그에게 열리게 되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출옥하자마자 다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이 바라봄의 법칙 속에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바라보는 것은 관심입니다. 앞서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현실 사회에서 어느 특정해 놓은 그런 두 사람이 아니라 우리 중에 두 가지 타입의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산다는 것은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서 감옥에 갇힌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도다 하고 말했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둘째는 모든 사람은 자신의 그 인식의 감옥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인식의 감옥은 완전히 폐쇄된 것은 아니고 좁은 창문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방입니다. 이 좁은 창문으로는 우리의 모든 현실들을 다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보고 싶어하는 그 현실만을 겨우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사에 걸맞는 그 현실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그 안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다 겪으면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자기만의 영역에서 어느 정도의 그 제한된 현실을 살아갈 뿐입니다. 때문에 각자 각자의 그 관심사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관심사에 걸맞는 미래를 바라보고 또 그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에 관심을 두어야 할까요? 가장 우선적으로는 예수님을 향한 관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사람들은 각자가 희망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관심 있는 것을 향해서 우리의 시선을 기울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이 본문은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은 우리의 관심사를 바로 예수님께, 예수님께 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분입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안에서 신앙생활의 그 모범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이 될 수 있을까요? 본문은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앞에 놓여있는 그 기쁨을 내다보고서 현실의 부끄러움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당한 그 고난과 수치를 온전히 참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구원, 그것에 관심을 가지셨고 십자가의 수치스러운 그 현실을 묵묵히 견디어냄으로써 인류를 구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인내와 또 예수님의 그 순종이 있었기에 지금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우리는 예수님의 모범을 그분의 전체 생애를 무시한 채 단지 그 육체적인 죽음 어느 한순간에서만 찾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분의 일생 동안의 그 인내와 순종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내로 고난을 참고 견뎌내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육체적인 고난뿐만은 아니었습니다. 더욱 괴로웠던 것은 완전한 고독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완전한 버림을 받았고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당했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이 예수님을 침뱉고 조롱하며 비웃었습니다. 이런 모든 고난을 경험했기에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외치셨습니다. 고독은 사람들을 허무하게 만듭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많은 재산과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도 그와 관계를 맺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고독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고독 속에서는 삶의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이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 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참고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의 현실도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그렇게 고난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을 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고통 중에 단순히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신앙인의 최대 관심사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봅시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미래가 우리에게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창시자이며 또 완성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자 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신앙의 시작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신앙 또한 시작이 되고, 이 신앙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신앙 또한 완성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라본다는 것은 배움의 시작입니다. 본문은 십자가에 달리사 고난을 받으신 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신앙적 훈련을 견디어 나가라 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봄과 동시에 예수님을 통한 배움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학습은 바로 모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모방은 모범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좋은 선생님이 계셔서 그분을 모범상으로 삼고 열심히 바라보고 모방할 때 제대로 된 배움이 시작되게 됩니다.
보고 배우지 않고는 절대로 발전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을 보고 열심히 학습을 해야 그 선생님만큼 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선생님은 지식을 넘어서 능력을 배양해 줍니다. 훌륭한 선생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그 삶을 가르쳐 주십니다. 훌륭한 선생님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생활을 해야 하며 또 그가 그 일에 적합한 사람이 되는 것을 친히 보여주시는 분이 훌륭한 선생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런 훈련을 받아 나가야 합니다. 이 훈련은 교회에서의 훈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훈련은 우리 삶의 모든 곳에서 모든 면에서 받는 훈련입니다. 매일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도대체 오늘 하루를 내가 왜 살아야 하나? 무엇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야만 할까? 이런 근본적인 삶의 관심사에 대해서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예수님을 향한 결단을 매일매일 새롭게 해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동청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이름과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에 걸맞는 관심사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 나아갑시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에게 용서와 화해의 기쁨이 있고 또 구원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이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살아갈 때 예수님의 삶이 나의 삶이 되는, 그 예수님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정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깊이 묵상하며 돌아봅시다. 또한 나는 무엇을 바라고 무엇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한 깨달음을 얻게 해주시고 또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과 마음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주님을 배우고 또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행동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쫓길 원하고 주님을 닮기 원하는 우리 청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놀라운 삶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배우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